멋진 비주얼인데요. 강렬한 눈빛 한번 보여주시죠. 왼쪽 끝쪽입니다. 네. <laughs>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사실 강렬한 눈빛 아닙니까? 네. S 한번 만들어 주시겠어요? 네. 좋습니다. 중앙. 그리고 오른쪽입니다. 네. 이수혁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. 우리 이다희 씨랑 아린 씨, 이은샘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우분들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 분 모두 모셔서 S라인의 주역분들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좋습니다. 네, 네 분 조금만 가까이 서셔서 지금 좋습니다. 네. 스티커가 중앙으로 가게. 이다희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입니다. 이쪽입니다. 정면을 봐주시고요.